담임 목사님께서 확신이 있습니까? 라는 제목으로 말씀 선포해 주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말씀을 듣기를 원하오니 하나님의 말씀이 성령님을 통해서 내 가슴에 울려 퍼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가 행동하는 모든 일에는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요새 아무런 이유 없이 묻지마 폭력, 묻지마 살인도 있다고는 합니다마는, 그러나 그렇게 한 사람도 다 이유가 있다고 하지요. 그래서 옛말에 핑계 없는 무덤이 없다, 처녀가 애를 배도 할 말이 있다 하는 등등으로 이유가 있다고 하는 이야기들을 합니다. 이렇게 모든 일에 이유가 있다면 이제 그 이유가 과연 합당한 이유이냐 하는 것을 따져보아야 합니다. 어떤 일에든지 그에 따른 이유가 있다고 해서 다 수긍하고 다 받아들일 수 있는 합당한 이유는 결코 될 수가 없습니다. 핑계나 들이대는 식의 이유는 자기의 속임수요, 다른 사람을 속이는 일입니다. 나아가서 하나님을 속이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아니, 이것은 범죄일 때도 있습니다. 자기를 속이고 다른 사람을 속이고 하나님을 속이면서 하는 일에 무엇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한 과정에서 과연 우리는 얼마나 좋은 기대를 할 수 있겠습니까? 하와가 뱀의 유혹을 받아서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었습니다. 그 일로 인하여 저들은 눈이 밝아져 자신들의 수치를 깨달았고 나무 밑에 숨게 되지요. 숨은 저들에게 하나님께서 찾아와 물으셨습니다. 그럴 때 이들의 대답은 뭐였습니까? 아담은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하와 때문에 그렇다고 이야기하고 있고, 하와는 뱀이 꾀해서 이렇게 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과연 합당하냐 하는 겁니다. 그 이유는 핑계에 지나지 않습니다. 이 핑계는 결국 자신과 다른 사람을 속이는 것이요, 하나님께 범죄하는 이유일 때가 많습니다. 우리는 항상 이러한 질문을 해야 합니다. 왜 이 일을 해야만 하는가?
우리는 매사에 질문해야 되지요. 왜 내가 이 일을 해야 하는가? 왜 내가 내일부터 기도회에 참석해야 하고 왜 내가 기도해야 되는가? 그 이유를 나 자신에게 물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이유를 나 자신에게 묻고 나를 설득시킬 때만이 모든 일에서 열정적이고 사명과 소명 속에서 살아갈 수가 있지요. 어제 어떤 방송에서 이러한 것이 나오더군요. 지금 무인 정찰기가 뭐 청와대에 왔다, 어떤 섬에서 떨어졌다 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고, 나중에 저기에다가 뭐 여러 가지 폭탄을 가지고 들어오면 어떡하겠느냐 하는 문제 갖고 토론하는데, 거기에 한 사람이 나왔는데 김신조라고 하는 분들, 나이 드신 분들 다 알겠지만 그분이 지금 목사님이 되셨는데, 목사 신분으로서 아니면 그때 나왔던 특공대 입장에서 나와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지금 당신이 그 당시에 저 청와대를 폭격하기 위해서, 아니 박정희 대통령을 살해하기 위해서 왔을 때 어떤 훈련부터 하느냐면, 자기들은 이 청와대에 와본 적도 없고, 또 한 가지는 내가 살아서 돌아온다고 하는 것은 상상치도 못한다는 겁니다. 그저 가는 길, 가서 어느 목표를 향해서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그 다음에는 지도자를 위해서 내 한 목숨 죽는 것이 당연하다. 한 번도 가보지 못한 청와대, 또 돌아오는 길도 모르는 내가 어떻게 거기에서 어떤 자기의 임무를 수행하고 돌아올 수 있겠느냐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30여 명이 할 수 있었던 것은 자기 자신을 자기 자신이 설득을 시킨 거예요. 나는 수령님을 위해서, 나는 누구를 위해서 내 한 목숨 바쳐서 저 괴뢰 누구 박정희를 아니면 저 남조선을 내가 어떻게 하겠다고 하는 그것 때문에 그렇게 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우리는 제일 먼저 중요한 것이 뭐냐면 내가 나를 설득시킬 수 있어요. 내가 왜 기도해야 되는지, 내가 왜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는지, 내가 왜 아침 일찍 일어나서 저녁 늦게까지 그렇게 수고해야 되는지 그 이유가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내가 나를 설득시킬 때만이 거기에 열정이 있고 거기에 열심이 있고 거기에 생명을 걸고 일할 수가 있는 겁니다. 나 자신을 내가 나를 설득시키지 못하면 다른 사람도 설득시킬 수 없어요. 앵커우먼 출신 백지연 씨의 자기 설득의 파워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에서 그녀는 자기를 먼저 설득해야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분은 목회자들을 대상으로 설교 커뮤니케이션 학교도 운영하고 있는데 이분의 그 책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나를 내가 꿈꾸는 나로 만들어주는 힘, 원하는 것을 이루게 하며 그 어떤 상황에서도 마음의 평정을 잃지 않게 하며 궁극에는 행복에 이르게 하는 것은 마음의 기술이다 하면서 그것이 바로 자기 설득의 파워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녀는 나는 날마다 나를 설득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신을 설득할 수 있기에 다른 사람을 설득시킬 수 있고 세상을 설득시킬 수 있습니다. 때문에 상대방을 설득하기 전에 먼저 나 자신을 설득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나를 설득할 수 있을 때 상대방을 설득할 수 있어요. <coughs> 왜요? 확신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얼마나 일에 대한 확신이 있느냐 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coughs> 우리 예수님은 당신에 대한 분명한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분의 말씀, 그분의 사역, 제자 양육 모든 것에서 확신을 가지고 하셨고 그 확신 속에서 말씀하시고 가르치셨기에 사람들을 설득시켰습니다. 물론 듣지 않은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 그리고 교만한 유대인들은 아예 귀를 닫고 듣지 아니하려고 하는 무리들도 있었습니다만은, 그러나 듣는 모든 사람들은 그 말씀을 듣고 놀랐다라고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분을 따랐습니다. 그리고 제자가 되어서 주님이 하시지 못하고 가셨던 그 부분들을 예수님이 돌아가신 후에 그 일을 감당했던 제자들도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사역에 대한 확실한 내역을 말씀하고 있지요. 이유와 목적 그리고 확신이 구체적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는 메시아로서 마지막 사역으로 십자가를 져야 된다고 하는 분명한 확신이 있었습니다.
내가 나를, 아니 예수님은 스가랴서 9장 9절에 있는 것 같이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메시아는 어떤 분인가? 나귀 새끼를 타시는 분. 그러기에 내가 메시아인 것을 분명하게 아신 우리 주님은 저 예루살렘으로 들어가기 위하여 지금 나귀를 타고 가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이제 선지자가, 메시아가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을 향해서 갈 것을 이미 스가랴에서 예언되었고, 우리 주님은 메시아로서 그 사명을 지금 감당하는 겁니다. 뭡니까? 가면은 환영받을 곳이 아니에요. 가면 십자가를 져야 됨에도 불구하고 내가 이 땅에 온 이유를 분명하게 압니다. 그래서 이제 나귀 새끼를 끌고 오라고 할 때에 주인이 그러잖아요. 이거 왜 내 나귀 새끼를 끌고 가냐? 그러니까 제자들이 주께서 쓰시겠다. 그냥 나귀 새끼, 아무 나귀 새끼, 아무 짓거나 끌고 온 것이 아니라 그 주인은 이미 스가랴에서 예언한 그 말씀을 믿고 있었고, 메시아가, 아니 저 예수님이 나귀를 타고 입성하실 것을 안 그 사람, 그 이유를 안 이 주인은 제자들이 나귀 새끼를 주께서 쓰겠다고 하니까 내주게 되는 것이지요. 그리고 이유가 분명하다면 두 번째 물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목적이 무엇이냐는 겁니다. 그 확신은 나에게 합당하면서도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합당하냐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선한 목적이냐는 겁니다. 우리는 내일부터 여리고 대행진 특별 새벽 기도회를 합니다. 내가 기도해야 될 이유를 알았다면 나를 설득시켜야지요. 내가 왜 새벽에 일어나야 되는지, 왜 피곤함에도 일어나야 되는지, 오늘 내가 왜 기도해야 되는지, 그리고 그 다음에 물어야 될 것이 뭐라고요? 무엇을 위해서 기도할 것인지. 기도의 응답이 이루어졌을 때 그것이 나와 하나님에게 어떠한 영향을 끼치고 어떻게 결과물이 무엇이냐는 것입니다.
저는 어릴 적에 어떤 한 사건을 보면서 참 기도에 조심해야 될 거다 하는 생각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제 시골 집에는 제 집이 가운데 있고 아랫집, 윗집 사촌이 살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이 땅 문서가 뭐 이렇게 등기가 되는 것이 아니고 아버님이 야, 저 산은 내가 갖고 저 논은 누구 둘째가 갖고 저 밭은 누가 갖고 그러면 그게 다 된 거예요. 그것을 이제 몇 년 동안 아니면 몇십 년 동안 흘러오다 보면은 그저 그냥 마음으로만 저건 내 땅, 저건 누구 땅 그러는데 막상 위에 있는 큰 집 아저씨가 돌아가시니까 이제 형수만, 애들만 데리고 형수가 남았는데 밑에 있는 그 아우님이 그 땅을 그냥 등기를 자기 입으로 자기 땅으로 등기를 해버린 거예요. 내 땅인 줄 알았는데 등기를 해버리니까 내 땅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들 데리고 사는 이 아주머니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그러니까 매일 이런 기도를 하더라고요. 하나님 아시지요? 원수 갚아주세요. 하나님 아시지요? 원수 갚아주세요. 그저 너무 억울하니까 눈물 질질 흘리면서 이렇게 수그리고 원수 갚아달라고, 원수 갚아달라고. 그래서 그 아줌마의 별명이 수구리였어요. 수구리. 수구리고 다니면서 그렇게 이야기한다고. 그런데 그게 몇 년이 가니까 그 기도에 응답이 이루어지더라고요. 어떤 응답이요? 이 밑에 사촌 집에 그 아줌마가 시름시름 앓더니 돌아가시고, 그리고 그 아저씨는 거기서 살 수 없어서 저 다른 외지로 가게 되더라고요. 여러분, 기도의 응답이 중요한 것만은 아닙니다. 기도가 중요한 것만은 아닙니다. 기도의 목적이 무엇이냐는 겁니다. 이것이 이루어졌을 때 하나님께 영광이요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고 내 인생에 덕을 끼칠 수 있는 그러한 기도인지를 한번 간절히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감정에 억눌려서 하나님 원수 갚아달라고 기도하기보다는 하나님 저들의 죄가 저희를 모르오니 하나님 저가 잘되게 해주시고 자기의 잘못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예수의 사랑을 깨닫고 놀라운 변화가 되게 해달라고 오히려 축복의 기도를 해야 됩니다.
오늘 예수님은 어떤 목적입니까? 나는 비록 이 나귀 새끼를 타고 올라가지만은 이제 결국 내가 올라가는 이유는 내가 죽기 위해서 가지만은, 그러나 이 죽음 때문에 하나님께서 인류를 구원시키고자 하는 그 계획이 완성이 되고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여러분과 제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 때문에 구원의 길을 갈 수 있는 그 길이기에 오늘 주님은 나귀 새끼를 타고 돌아가시기 위해서 저 예루살렘을 향해서 한 발자국 한 발자국 올라가는 거예요. 우리 주님은 분명한 목적을 알았습니다. 내가 이 땅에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오히려 섬기려 왔고 내 목숨을 통해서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다고 하는 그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 이끌어가는 것이 몇 가지가 있어요. 새들백 교회의 릭 웨렌 목사님은 새들백 교회 이야기 속에서 교회가 이끌어가는 데는 몇 가지 유형이 있다고 그러지요. 어떤 교회는 전통에 의해서 흘러가는 교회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항상 어떤 문제가 있으면 작년에 무엇을 했지요? 재작년에 어떤 일을 했지요? 항상 전통에 의해서 전통에 매여 가지고 가는 교회. 어떤 교회는 사람에 의해서 이끌어가는 교회. 누가 하느냐? 그 사람이 하면 일이 되는데 다른 사람이 이야기하면 되지를 않아요. 그래서 사람이 이끌어가는 교회. 어떠한 교회는 이제 어떤 목적이 뭐가 일어나면 예산이 있습니까?부터 묻습니다. 물질에 의해서 움직여지는 교회. 그런데 가장 좋은 교회는 어떤 교회입니까? 목적에 의해서 이끌어가는 교회가 좋은 거라는 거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사람에게 기쁨을 주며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목적이라고 한다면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는 아픔과 고통이 있지만은 그 길을 가겠다고 하는 교회, 그 길을 앞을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가겠다고 하는 그 마음, 목적에 의해서 이끌어가는 내 인생, 분명한 목적에 의해서 이끌어가는 경인제일교회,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확신이 있느냐? 내가 지금 대고 있는 그 이유가 분명한 목적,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너에게는 기쁨과 이웃에게는 덕을 끼칠 수 있는 분명한 목적이 있다라고 확신하느냐는 겁니다. 그 확신이 있다고 한다면 오늘 주님은 어떻게 합니까? 지금 예루살렘을 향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하다못해 저 공산주의가 내가 지금 우러러 받들고 있는 수영 동지를 위해서 내 목숨 하나 바치겠다고 청와대를 향해서 오고 있는 그 모습, 우리는 그보다 누구를 위해서 일하시는 분들입니까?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나를 이 땅에 보내주신 그 목적, 그 이유 때문에 어떤 때는 아니 너무나도 억울한 누명 비슷한 그 말에 이리저리 난도질 당할 수도 있습니다. 누명 쓸 수도 있습니다. 아니, 누명 정도가 아니라 우리 주님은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러나 그 일이 주님의 일이라고 한다면 내 자존심도 내려놓고 나의 아픔과 고통도 내려놓고 갈 수 있겠느냐는 겁니다. 오늘 묻습니다. 우리는 내일부터 함께 기도할 거예요. 그 기도가 이루어진 것이 과연 합당한 목적인지를 다시 한번 점검하면서 여러분들의 기도의 제목들을 내놓고 내일부터 함께 기도하고 기도의 응답이 되는 그 순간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나와 관계된 모든 사람들에게는 축복이 될 수 있는 귀한 열매들이 되도록 함께 기도에 동참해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님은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면은 어떠한 고난이 내게 올 것을 뻔히 알면서도 그 목적이 하나님이 원하는 목적이고 내가 해야 될 이유이기에 우리 주님은 나귀 새끼를 타고 지금 예루살렘을 향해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바라보았습니다. 하나님, 어떤 때는 내가 가는 앞길이 평탄한 길, 행복한 길, 좋은 길, 웃음의 길만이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웃 사람들에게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아픔과 고통도 있지만은 누명의 아픔도 있지만은 그래도 그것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사명이라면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갈 줄 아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